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가장 큰 일은 홍해를 건너 출애굽했던 사건입니다. 이 사건이 오늘날에 바로 우리의 구원하고 연관되는 제일 차적인 사건입니다. 홍해를 건너 애굽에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게 얼마나, 이 아무리 큰 행사라도 아무리 큰 기적이라도 얼마나 기억될까요? 여러분, 아무리 기억해도 그렇게 놀라운 사건을 보았지만 그 시대 사람들만 보고 지나가 버리고 얼마 가지 않아서 잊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이 유월절을, 어, 이 출애굽의 사건을 계속 기억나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느냐면 유월절이라는 절기를 지키게 합니다. 이 유월절의 절기를 지킬 때 어떻게 하느냐면 말로만 지키는 게 아니라 양을 잡습니다. 그리고 날을 정했습니다. 그리고 그 양을 잡기 전에 며칠 동안 그 양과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양을 잡습니다. 그리고 먹는 음식까지 규정을 했습니다. 누룩 없는 빵을 먹어야 되고 쓴 나물을 먹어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십 절 보십시오. 해마다 절기를 지켜라, 이렇게 합니다. 왜 그렇게 했느냐면 기억해야만, 그 사건을 기억해야만, 기억하고 있을 때만이 하나님의 이 약속이 우리 그 속에 역사하고 전승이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기억 속에 우리 속에 남겨져 있을 때만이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믿고 따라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기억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 암송도 기억이죠. 기억이란 부분들은 우리 인생에서 기억만큼 큰 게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여러 일들 속에서 기억력의 문제가 아니라 치매의 문제가 왜 심각하냐면 단순히 기억을 잃어버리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존재를, 존재가 해체됩니다. 그 사람의 존재가 사라집니다. 기억이 없으면. 그렇기 때문에 기억한다는 것은 그 사람의 존재하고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저는 성경 암송하는 어, 이 행사에 하나님께서 이런 대회에 함께 참여할 때 말씀을 같이 암송하고 또 같이 반복하고 이 앞에 서면 어, 그냥 암기했던 게 아니라 또 새로운 감각으로 암가, 암기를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과정을 통해서 기억되고 말씀이 기억되고 이 기억이 반복되면 어, 이 단순 기억에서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고 장기 기억에서 깊이 들어가면 내 존재가 됩니다. 기억이 내 존재가 됩니다.
어, 몇 년 전에 경로대에 나오실 때 휠체어로 나오셨던 분이 있습니다. 벌써 십여 년이 됐습니다. 그분이 요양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기억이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고 인지적인 문제가 있었고 치매가 왔습니다. 근데 우리가 가면 젊었을 때 암송했던 성경 암송을 줄줄줄줄 다 암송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럴까? 물론 장기, 장기 기억은 남아있으니까요. 단기 기억이 없어지는 게 문제죠. 그런데 그 말씀들을 그 연, 치매가 되신 그분이 그 장기 기억에 있던 성경 암송을 줄줄줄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분의 인생의 끝까지 암송하고 있는 말씀이 그 인생을 붙들고 그와 함께하고 있음을 봅니다. 여러분, 여러 과정을 거치지만 우리 삶 속에 기억이 없는 것만큼 우리 존재가 해체되는 일은 없을 겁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이 이런 대회를 통해서 우리 속에 기억되고 반복되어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서 우리 존재가 말씀 안에 살아가는 존재가 되기를 주의 이름.